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 영상에서 좀 많이 설명을 드렸었던 이 피그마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게 마지막 피그마에 대한 영상이 될 것 같아서요. 최대한 제가 가진 생각들을 깔끔하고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영상에서 다룰 내용들을 소개를 드리자면요. 제가 현재 피그마 투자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었는지 현재 진행 상황과 추후의 계획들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현재 피그마의 재정 상황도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 제가 피그마를 처음 접한 스토리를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미국의 시카고에서 제 사업을 하고 있을 때 제 사업의 브랜딩을 담당하는 파트너가 있었는데요. 그분이 이 피그마라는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 피그마라는 회사를 한 3년 전쯤에 처음 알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피그마 사용한 후에 느낀 점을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도 이 디자인 관련해서 과거에 어도비 툴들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다 실패를 했었어요. 뭐랄까 약간 좀 다가가기 어려운 느낌이 있어서 엄두도 못 내고 있었는데요. 반대로 이 피그마라는 회사는 제가 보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느낌을 받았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회사를 들여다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 창업자인 딜런 필드의 철학 중에 하나가요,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툴을 만들겠다, 뭐 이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그 창업자의 철학을 경험한 산 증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피그마는 지난 7월 31일 날 뉴욕증권 거래소에서 상장을 했었죠. 공모가는 33달러였는데 거래 첫날 거의 100달러가 넘어가고 최고는 거의 한 150달러까지 갔었죠. 그러면서 피그마의 시가총액도 당시에 450억 달러를 달성했었어요. 이날 막 거래가 중지가 돼가지고 사람들의 자산이 묶이기도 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제품 주도 성장 모델이 시장에서 이렇게 강하게 인정을 받는구나, 이렇게도 평가가 됐었는데, 제품 주도 성장 모델이 뭐냐면요, 제품이 스스로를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그마 같은 경우는요, 그 투자자들이 이 가치를 좋게 평가를 했다는 거고요. 또 이러한 제품 성장 모델들을 예를 들어보자면, 구글의 AI 스타일리스트는 단지 그냥 셔츠 하나를 추천해주는 제품이 아니고요. 전체 코디랑 심지어 집안의 인테리어 아이디어까지도 도와준다고 하죠. 또 미국에서는 try on이라고 해가지고 내 사진을 올리면 거기에 실제 옷을 입은 모습을 보여주는 기능도 활발해지고 있다고 하고요. 그 우버이츠 같은 경우도 음식점 설명을 AI를 사용해서 더 맛있게 보이게 만들고, 사진이 안 예쁜 거는 아예 그냥 새로운 이미지로 바꿔버린다고 하죠. 또 이 리뷰 같은 것들도 잘 요약을 해주고요. 실시간 주문 채팅으로 식당과 직접 소통도 가능하니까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만족도가 올라가는 거고, 식당 입장에서 보면은 효율은 올라가고 또 실수는 줄어드는 일석이조인 제품들인 거죠. 이렇게 기존 시스템에 AI가 붙어서 회사의 효율을 올리는 모델들이 요즘 핫한 건데, 이 피그마도 기존의 어도비가 장악해왔던 디자인 시장을 AI를 입힌 기술로 한층 더 나아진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아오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저는 이 상장 당일날 주가 차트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이 평가가 실질적인 그 회사 기술 가치에 근거를 한 것인지 아니면 단지 시장의 과열 때문인지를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도비의 피그마 인수 무산 사건 이후에 그냥 그 기대감이 너무 커져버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러니까 이 회사가 정말 450억 달러짜리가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했었던 거죠. 왜냐면 올 여름이 제 기준에서는 IPO가 굉장히 뜨거운 열풍처럼 좀 느껴졌었거든요. 뭐 피그마 이전에 서클이 그랬었죠. 두 회사 모두 지금은 좀 열기가 많이 식어가는 상태인데, 이걸 좀 역설적으로 보면은 이 기회를 노리던 투자자들에게는 지금 그 매수 타이밍 적기가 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또 동시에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IPO 사례들, 이 과거에 있었던 상장 사례들을 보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면요. 이 소파이라는 회사를 보면은 거의 한 12달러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요. 약 한 26달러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쭉 한 5달러, 4달러까지 떨어졌었죠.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이 우버라는 회사도 보면요. 여기 한 30달러 정도쯤에서 시작을 해서요. 거의 약 한 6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쭉 내려가서 마지막에는 한 20달러까지 떨어졌었죠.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애증하는 주식 1등이며 그리고 요즘에 미쳐버린 회사죠. 팔란티어요. 이 팔란티어도 시작은 한 9달러, 10달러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가요. 거의 한 35달러까지 금세 올라갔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팔란티어도요. 쭉 빠져서 거의 한 7달러 정도까지 내려갔었어요. 번외인데 제가 이때 팔란티어를 팔아가지고 사업을 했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대부분의 IPO 사례들은요, 상승, 그리고 실적 공개, 그리고 급락, 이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상장의 본질이라고 한다면요, 이 기업들이 결국에는 자기들의 자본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상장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초기 투자자들이나 기관들은 당연히 어느 순간 수익을 내고 싶을 거고, 그러면 주가는 떨어지겠죠. 근데 그 과정 가운데서 안타까운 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몫인 경우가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FOMO를 느껴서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조급함이 투자에서 얼마나 위험한 건지를 잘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여기 피그마에 대한 재무제표 좀 함께 살펴봅시다. 지금 제가 오늘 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웹사이트는요, 야후 파이낸스라는 곳이에요. 여기에 가면은 포트폴리오도 정리를 할 수 있고 무료로 이렇게 연단위나 분기 단위로 실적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 income statement라는 곳에 들어와서 여기가 이제 연단이고 이게 이제 분기 단위죠. 근데 오늘 저는 이 연 단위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여기 2023년의 실적을 보면 50만 4천, 근데 여기 다 1000단위라고 thousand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504 million dollars. 그러니까 한 5천억 달러 정도가 되는 거고요. 작년에는 7,500억 달러 정도가 된 거죠. 그리고 제일 최근 12개월을 보면은 8,200억 달러. 자, 이게 간단히 눈으로 볼 수 있지만 이 피그마 투자자들이 원하는 숫자겠죠. 이렇게만 봐도 쉽게 알 수 있듯이 회사가 현재 성장세에 있다는 거예요. 점점 늘어가는 숫자가 보이시죠? 자, 근데 다 좋은 건 아니고 여기 보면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EPS 있죠? 여기 EPS가 분명 2023년 실적에서 0.6달러, 그러니까 60센트였는데 갑자기 마이너스로 전환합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가 여기 마이너스 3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4.86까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어쩌면요, 이것 때문에 피그마가 150달러까지 갔다가 쭉 70달러 밑까지 빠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기 cash flow라고 하는 현금 흐름 탭으로 넘어가 보면요. 자, 2023년에 피그마는 무려 1 billion 달러, 그러니까 1조 4천억 원이 넘는 cash 흐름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와, 여기 보세요. 여기 1조 4천억 달러에서 한순간에 마이너스 69 million 달러, 그러니까 거의 마이너스로 한 100억 정도까지 간 거예요. 근데 다행히 최근 12개월로 보면은 다시 좀 플러스가 된 상황이네요. 뭐 잘 돼가고 볼 수도 있지만요, 이 과거에 있던 1조 달러가 넘는 cash flow에서는 정말 너무 많이 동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에는 이 balance sheet라는 곳에 와서 볼 건데요. 한 네 가지 정도가 눈에 띄는데 여기 이 asset, total asset이라고 하는 총 자산이 16억 달러에서 17억 달러로 늘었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total equity gross minority interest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그냥 그 우리가 total equity라고 하는 건 총 자본인데요. 즉 기업의 자산에서 부채를 뺀 자본을 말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는 이 gross minority interest라는 건 뭐냐면요, 소수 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total equity gross minority interest는요, 기업 전체의 자본 가치 100%를 보겠다는 거예요. 자, 다시 쉽게요. 그냥 equity는 뭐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집을 샀어요. 내 집이죠. 그러니까 그냥 내 몫인 거예요. 근데 minority interest는 뭐냐면 알고 보니까 제가 부모님한테 돈을 빌려서 집을 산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부모님의 몫도 여기 껴 있다는 거죠. 즉 동업자들의 몫인 겁니다. 그래서 total equity gross minority interest는 우리 집 전체 가치, 그러니까 내 몫이랑 동업자 몫까지 다 합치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보면은 전체 자본이 작년 10억 달러에서 올해에는 13억 달러로 올랐으니까 좋은 거죠. 그리고 여기 liability라고 하는 회사의 부채겠죠. 이 부채도 5억 5천만 달러에서 4억 6천만 달러로 줄었죠. 좋죠. 왜냐하면 갚아야 될 부채가 줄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오셔서 여기 debt도 보죠. 이 debt도 부채인데 이것도 보면은 2023년에는 1,400만 달러에서 좀 2,800만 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뭐 피그마가 은행에서 대출을 더 빌렸을 수도 있고 뭐 어딘가에서 그냥 돈을 더 빌려왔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피그마의 재정도 쓱 한번 훑어봤고요. 이제 제가 현재 바라보고 있는 피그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처음에 피그마를 정말 정찰주로 소량만 매수를 했었고요. 이후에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했었는데 평단은 거의 한 77달러 정도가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보고 있다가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포트폴리오를 좀 축소하는 프로젝트를 그냥 혼자서 스스로 진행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현재는 제 포트폴리오가 실제로 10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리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 피그마도 매도를 하게 되었어요. 한 86달러쯤에서 전체를 다 매도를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저는 더 이상 피그마를 들고 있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피그마보다 제가 더 관심이 가고 더 오랜 기간 모아가고 싶었던 주식들이 더 많았던 거죠. 자, 그러면 저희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던 분할 매수의 4단계 법칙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한 단계가 바로 첫 실적 발표였죠. 그리고 이제 피그마의 첫 실적 발표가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죠. 이제 9월 3일인데 그때 한번 지켜볼 거고요. 뭐 그때 결과에 따라서 약간의 변동이 있다고 해도 사실 매수를 할 것 같진 않고요. 제가 만약 다시 매수를 고려한다면 그건 정말 제가 그 상장 전에 공부를 했던 그때 그 가치인 30달러대가 와야 아마 좀 고민을 해보지 않을까 하는 게 현재 제 생각입니다. 피그마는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요, 좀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포트폴리오를 좀 줄이는 과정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정리를 하기는 했지만 장기적으로 보유하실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회사가 가진 가치와 본질을 좀 깊이 이해하셔야지 오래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서두르거나 뭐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요. 항상 어떻게 이 회사에 접근을 해야 할까를 스스로 고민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그 과정을 통해서 더 좋은 투자 결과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마 피그마의 마지막 영상을 제가 찍어봤는데요. 뭐 향후에는 어떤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혹은 뭐 피그마의 어떤 명확한 가치와 본질이 제가 느낄 때 좀 나타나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가 되면 또 좋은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